치즈가 보통 위에 있는.
방송 on. 아, 심지어 방송 중이네. 아,
큰일 났네.
잘못 잡았다. 켜졌다.
음.
아, 뭐 볼 사람은 보겠지.
그럼.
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잠깐, 왜 이렇게 소리. 아, 잠깐만. 화살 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나 근데 실버야.
오케이, 오케이.
응, 응.
화살 소리 너무 작네? 그럴 수 있지. 민지 나락 이러네? <laughs> 개웃기네.
<laughs>
매크로 바꿨어, 이제. 알바 중이라 잠수 지으시테요 아니었어.
알바 중 잠시 죄송.
오늘의 듀오는 유런님입니다. 아, 밝기 좀 올리고 싶은데 밝기가 너무 낮다. 아,
A 둘.
넵.
오.
C 둘인디?
어, A 둘.
빠졌어?
아니, 하나는 빠졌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A 커질지도.
오케이. B 아래 살짝 위험한데? 오케이. 옥 한번 봐볼게요.
응. 땡.
옥, 오른 하나 있어요.
응.
옥 위쪽으로 하나 더 갔다. 하나 컷.
땡. 아, 친구야. 뭐해?
옥 위 하나?
네, 다 있어.
어, 뭐야? 띠용?
오피 갈게.
어어. 옥 위 하나.
어, 미안.
아.
뭐야? 양홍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아씨, 그럼 곤란한데?
어, 비위?
어, B 간다, B 간다. B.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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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안 돼, 뚫렸어. 하나 컷, 하나 컷.
아래 하나.
오케이, 아래로 하나 더 갔어.
나이스.
아래 하나 더 갔어. 그, 저기, 딴 데, 그, 나 옥 안 막으면서 그냥 B 볼게, B 볼게. B 아래 둘인 것 같아. 아, 커밍 오진다.
친구야, 그냥 들어가면 안 돼. 아, 들어가, 들어가. 이피잖아, 너.
2P라고? Fucking.
어.
<laughs> Fucking 실버 구간.
아, 1피, 1피, 1피.
미친. <laughs> Nice. 옥 하나.
아래 하나?
잡았다.
Nice. B 아래, B 아래.
B 아래 가는 중. 가는 중.
C 아래? B 아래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있구나.
거기, 거기, 거기 숨었어.
어, nice.
Nice. 아니, 왜 자꾸 뭐야? 아니, 팀.
아니, 무슨 일이야?
<laughs>
갑자기 너무 빨리 따였는데?
아니, 그니까. 아니, 왜 뭐야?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A 있어?
어, 둘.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이거, 아, 뭐야, A 뭐야?
어! 야, 좆됐다.
나 A 깬 줄.
아니, 존나 웃기네? 아니. <laughs> 아니, 뒤로 활 쏘려고 그랬는데 그냥 박았어.
Oh my god. 아니, 나 A가 깬 줄 알고 B 위에 있다가 얘, 뭐야, 활 지원해주고 얘가 바로 죽어가지고 뒤로 빠다가 샌드당해서 죽었거든?
아, 개웃기네. 응, 응. 응, 응. 응.
난 내 A가 깬 줄 알고, 아유, 모르겠다 하고 갔는데 A가 안 깨. 아니,
<laughs> 왜? 샌드 안 가? 샌드 안 가? 아씨. Nice, nice.
아니, 하나
막을 수 있을 거야. 막을 수 있을 거야. C.
뭐야, 하나는 안 보여. 하나 A 있었는데?
C 둘이야, C 둘.
A 하나?
안쪽에 둘. 아래 설마 안 맞고 있나? 여기 하나, 어디 갔지? 잠깐만. 야, 어디 갔어, 얘네 다. 잠깐만, 얘네 다 어디 갔어?
와.
뭐야?
깨는 거 맞아?
아니, 브리핑 좀 해라, 얘들아. 이미 삐 터지고 있어.
A 버릴게. A 버렸어.
이게 비율은 봐야 될 것 같아. 비율은 봐줘야 될 것 같아. 아, 개웃기네?
아니 이거 실버 구간 맞아? 아이언 구간 이거 나무 이거 연습 ladder 아니야 혹시?
이거 아이온 같은데?
이거 혹시 우리 연습 ladder 중인가?
아닌데? 나 ladder에다 팠는데?
네네.
하나 컷?
아니
웬 하나 더. 아니, 얘네 뭐하니? 아니, 뭐함? 잠깐만. 오. <laughs> 아, 준네. 아니, BR. 아니, nice.
B 고개 둘.
Nice. 오게 둘?
비맨 하나. 비맨 하나.
BM 봤어. BM 봤어. 잡을 수 있지, 얘들아? 어디, 어디?
오겐.
가는 중. 오, 깜짝아. Nice. 와, 진짜 개웃기네? 오, 레전드인데?
와 아니 나 진짜 뭐지?
야, 나 이거 A 갈게. 아, C 깨겠지?
아 내가 C를 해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로 나 제일 간지.
씨, 미친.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미친 것들.
어디야 너? 어디야? A 오른이야?
아니다, A 웬. 뚫었다, 뚫었다. 나 B 갈게.
오케이 나 A 깰게.
응. 아, 뭐하냐.
제발. 아니 제발.
아니!
왜 죽은 거야 도대체?
아, 미친! 아, 한 명 더 와가지고. 아니, 얘네 뭐함? <laughs> 아니, 진짜 개웃기네. <laughs> 이거 고타 아니야? <laughs>
와, 와, 잠깐만.
오, 레전드인데?
아니, 이렇게까지. 아니, 나, 아니, 실버 구간인데 A 샌드도 못 치는 사람 처음 봤고.
응.
아니, 막 매크로 한마디 없이. 아니,
진짜 개웃긴데? 야, 잠깐만. 그리고 C 셋 갔다가 다시 둘 간 거 아니야?
정령 실버 구간이.
얘네 왜 죽은 거야, 도대체? 해줘. 올.
아니, 팀 진짜 뭐지?
야, 얘네 진짜 대박이다. 야, 신기하다, 이 정도면은. 이거 ladder야, ladder.
이거 진짜 거의 트롤. 아니, 이건 진짜 거의 트롤 수준이지.
<laughs> 진짜 존나 웃기네.
잠시만.
<laughs>
아니, 이거 영상에 남아있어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
어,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도대체?
아니, 이게 정령 실버 구간이 맞냐니?
그니까. <laughs> 저는 아이온이긴 한데 님이 실버잖아요.
아니, 난 내가 실버인데 실버 구간일 거잖아, 이거.
응. 그니까.
근데 이게 말이 돼?
<laughs>
와, 진짜 쉽지 않다.
야, 대박인데? 재밌는데? 아니, 근데 저번에 했을 때 안 이랬는데? 아, 저번에 브론즈였잖아, 심지어.
아니, 어, 브론즈였어.
브론즈인데 애들이 괜찮았는데? 거기는?
아니, 심지어 브론즈였는데 실버 매칭을 잡았잖아.
그니까.
오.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어.
오케이.
아, 대박이다.
아, 여기는 뭐 A셋을 갈 그 생각이 없나 봐.
그런가 봐.
응.
어, 근데 C는 또 막는 게 같긴 한데.
어, 그런가 봐. 아니, 얘네들도 그 얘네 나름의 그게 있나 봐. <laughs> C를 막으니까 A둘 C둘 가는 거 아니야? 야, 위둘, 위둘.
일단, BR에가 있었어.
그래. 안에도 하나 있는 거 같은데?
어, BR에 뚫었는데?
야, 뚫었어, 나도. 위쪽으로. 아이, 뭐야, 깜짝아. 목이 없다, 이러면. 그, 오, 나이스.
깼어, 깼어. 아니, 팀이 잘하는데? 그, 쟤 누가 케빈이 잘해.
오.
미고.
미공삼?
응.
오케이. 03이랑 같이 A 막으러 간다.
<laughs>
이, A 셋.
아, 그래.
아, 이게 안 잘리네. B, 아니다. 다 오른쪽으로 빠졌어.
응. 아래 하나?
음.
비위 안 보이고.
아래에서 나지.
아래 셋? 잠깐만.
아래 둘. 하나 왼 오른쪽. 아니다, 셋이다, 셋.
오케이, 오케이. 아래산 브리핑 해줬어. 이거 비위, 아, 비위를 봐줘야 되는데 한 명이? 그래야 내가 옥을 갔다 오는데. 옥이 없다.
팀 왔어, 팀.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옥에도 없어. 이거 하나 없는데?
응.
하나 어디 갔냐?
하나 비위인가? 와, 팀 텔 타는데?
비위도 없어. 비위도 없고 옥도 없어. 그냥 잠수인가 본데? 어디 있는 거지?
응.
숨풀 하나 설마?
아, 그런가? 나이스.
나이스. 어, 반호가 잡았다. 옥에서 잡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그래?
BR에 샌드 왔어.
아, 뭐야. 존나 웃기네.
어,
아, 옥에 하나 있네. 빠졌다, 빠졌다. B 아래로 하나 갔을 것 같은데? B, 나 B 가볼게.
아래 뚫렸, 가는 중.
아, 너 있어? 아, 있구나.
어,
어이구, 피가. 나이스. 아, 위에 하나 들어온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근데 이게 몸이 안 됐다고? 난 몸 됐는데?
안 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맞긴 해.
응, 너 피가 없어가지고. 옥 쪽에 하나?
응,
B 아래 많다.
응.
응. 아, 뭐야, 피했는데.
약간 지금 여기 핑샷도 커.
아, 옥대기 있네. 옥 쪽에 둘. 이거 B 못 가게 막을게. 옥 쪽에 둘.
피킹 당할 반피된.
나이스. 하나 컷. 어, 라스트 옥인 것 같은데?
나이스.
아닌가? 아, 옥엔. 아, 이게 안 잡힌다고?
BR에서, 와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꿀.
제 아들이 찌돌이냐고요? 아니, 찌돌이. <laughs> 내 아들이 찌돌이냐는데? <laughs>
찌돌이냐는 건 무슨 말이야?
찌돌이 살아있나요?
아, 민찌라서 찌돌인가?
민찌돌이. Oops. 응, 뺄 거야. 아니, 그걸 들어가 준다고?
아이고.
내 신호 이러네, <laughs> 씨발. 아니, 붉은 박스 하나 반피야.
우와. 일반 박스도 반피?
오케이.
사피?
나 들어왔어? 아! 아, 잘못했다. 아, 이거 약간 칸 실수 잘못.
오개는 나이스.
오, 나이스.
어, 이거 뭐야?
팀 뭐야?
이거 뭐야? 내 활이 안 맞았다.
오! 이게 째껴, 째껴. 하나 3피? 2피? 볼박이.
응.
옥정면.
일반 박스도 피 없어.
어, 그렇네? 둘 다 딸 수 있겠네? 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 걔, 잠깐만. A 가는 중? A 오른쪽 가는 중?
일반 박스 3피?
응. 둘.
오게들, 오게들, 오게들.
나이스.
나. 오.
개웃기네? <laughs> 재밌다, 여기, 역시.
<laughs> 아, 아래 구간이라.
그니까, 아씨. 아, 근데 이번엔 좀 팀이 잘한 것 같은데?
이번에 팀이 잘했어.
응, 팀이 잘한 것 같은데?
팀이 응.
피도 잘 빼고.
맞아, 맞아. 옷도 잘 펴지고.
응. 옥도 뚫고.
응, 응.
좋은 사람들이 많네, 여기. 플레보다 낫다.
아니, 아까는 너무, 너무 심했는데?
아까는 좀 쉽지 않았어. 그건 좀 쉽지 않았던 것 같아.
눈앞에서 에이스치를 안 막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
<laughs>
아, 진짜 쉽지 않다. 나 진짜 연습 ladder인 줄 알았잖아.
연습 ladder.
응.
오, 야, 에이세, 가즈아.
저기.
얘들아, 비빌 거지? 안 뺄 거지? 나 들어간다?
음.
안 될 것 같아. 너 들어가게? 으! 아, 무서워.
어디에?
나 비비고 있긴 해. 아, 활먹.
들어가는 중 와, 한자 떨을 것 같은데? 나 뚫었어.
오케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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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즈아. 어, 셋이야, 셋.
뺄게.
어. 나 없어. 나 죽었어.
아, 언제 들었어?
<laughs> 아니, 아까 활먹 당했어. <laughs> 죽었어.
아, 뭐야?
미션이요? 당연히 맞죠.
이거네요?
아, 차병님. <laughs> 차병 이지랄. <laughs> 차병 이지랄. 아, 네, 아, 제가 스위치 갔네.
<laughs>
여기 실버요, 실버. A 없어요, A 없어.
<laughs>
아니, 차병이 이름이 웃겨가지고.
아, 맞긴 함.
네, 차병, 저 차병의 그 어원을 알거든요.
진짜.
오게 하나? 아. 뭐 어쩔 건데, 너가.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친구야. 와서 뭐 할 수 있는데.
인정합니다. 어, 뭐야. A 둘?
오게도 하나 있어. 아.
A 하나? A 둘?
오케이, 오케이. 옥, 라스트 옥.
나 다 잡았다. 가는 중, 가는 중.
응, 안 돼.
나이스.
<laughs>
<laughs>
왜 차병이냐고요? 그건 뭐 본인이 잘 아시지 않을까. <laughs> 아, 개웃기네.
뚫었어요.
냉. 저 사람도 뚫은 것 같은데?
와, 깜짝아. 응.
시위 좀비 아직 안 빠짐? 이제 빠질 거야.
아닌데, 그, 어머, 어머.
B에 몇?
둘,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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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비읍. 어, 나 옥대기 중.
아유요. 나이스.
오케이, B. 어, 퍽! 한 번 더 뚫어야겠다, 이거. 아, 둘이야, 둘, 둘.
오게 둘이야.
어, 맞아, 맞아. 아, 뺐어, 뺐어, 뺐어. 일단 뺐어. 비오른?
오, 비오른 둘.
어, 까비.
아, 오, 비오른 둘이야, 비오른 둘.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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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인간 어디십니까? 한번 브리핑 남기고. 인간 어디십니까? 오게 하나 있고.
오게 하나.
난 C. 누가 살아났니? 리헷? 오케이, 리헷. 리헷 A라고?
A 가는데?
오케이, 나 B 간다. 아니, 아니, 뺐는데. 아니, 나 간접당했어.
죽일다.
아, 뒤로 돌았는데. 아, 이거 아니지.
막자, 막자.
내림푸스 가입 조건 없습니다. 잠깐만요.
야, 눈 보시.
아래 구간, 즉 하층민들이 재롱 떠는 모습이 재밌다는 발언인가요? <laughs> 아니요. C둘, C둘.
되나나? 어, 뚫렸다.
아니, 그 빼서 변칙을 하려고 그랬어요, 선생님. 손창규 씨. 뚫렸다고요? 잠시만요.
A 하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B만 막아야겠다. 이거 지금 인간이 어디인지 아무도 브리핑을 안 해줘.
그래. <laughs> 비오른? 아, 이미 잡았어, 잡았어.
에이. 옥 좀요.
비,
큰일 났네, 이거. 오케이, 나이스.
열리는 것 같은데?
시옷, 히읗, 선생님. 옥 좀요.
나이스.
옥 좀요. 아, BN, BN, BN.
나이스.
아, 칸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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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잡. 오른, 오른. 오, 뭐야.
어, 나이스.
칸잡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락 이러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아, 지랄, 지랄, 지랄. 칸잡 지랄. 우후. 부시겠지?
음.
오케이, 없고. 비 뚫었고요.
네, 어, 나이스. 아니, 활목당했고요.
아, 퍼킹! 컴미 당했고요, 컴미.
해주면 좋겠는데.
아, 살려줘, 살려줘.
하나 더, 하나 더.
오, 제발! 제발, 제발! 팀!
어?
해줘. 아, 까비! 야, 그래, 네대, 네대, 선방, 선방, 선방.
아, 이거
개선방, 개선방.
맞긴 해, 맞.
응. 아, 개웃기네.
음흠, 음흠.
아니, 컨미난 게 개웃기네.
<laughs>
아, 이거 아까 컨키 안 맞아서 살짝 바꿨는데.
내 아래 아래로
A 둘?
까비.
이거 옥 안 맞고 위만, 잠깐만요. 위둘?
아래 아직 안 뚫림?
위둘도 아직 안 뚫림?
응. 나 아래 완전 내려가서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 한번 흘려볼까? 아직 안 숨어있네. 아.
아래 하나 컷? 앞에 안 뚫렸어?
야, B, B, B. 아니, 이 친구. 옥을 뚫렸어, 우리. 위셋?
괜찮아, 괜찮아.
위셋, 위셋.
아래 하나.
나이스. 위 하나 컷. 아이고, 너가 가라. 너가 가라. 그렇지. 옥둘, 옥둘.
옥 가는 중, 옥 가는 중.
옥둘, 옥둘.
가는 중, 가는 중.
아, 리에라 까비. 아, 오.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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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니, 아직 안 뚫렸어. 아, 뚫리기 직전.
피하래도, 피하래도, 피하래도.
간중, 간중. 컷!
나이스.
<laughs>
나이스 킬. 와. 비비, 비비. 아, 다행이다.
나이스. <laughs>
<laughs> 휴.
휴.
12연승.
나이스.
<laughs>
좋았어. 아, 이거 커미 나왔는데. 아, 그냥 해야겠다. 커미 나도 뭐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차병 닉네임 진짜 너무 웃긴데.
그니까. 사뷰.
오니츠카.
뻑 민쥐. 네, 뻑 민쥐예요. 아, 나 또 옥보라는 거야? 알겠어, 옥 볼게.
음.
어, 야, 케빈 아까 걔다. 미공삼, 미공삼.
아, 좀 튀는데?
어, 그니까. 아, 03이 안 되겠다. 03이 잡으러 갈게.
나르샤, 어. 아하. 케빈이랑 나르샤가 듀오였을지도.
아. 지금 옥 정면 하나에 비아래 하나. 비아래 잘렸다.
나이스. 미안하. 풀렸어, 풀렸어?
아니, 아니. 잘렸다, 잘렸다.
아, 잘렸다.
어. <laughs> 라스트 어디? 아, 오고른이요.
네.
아, 개침착한디? 비아래 하나, 비아래 하나.
PR 남동집.
응, 응.
컷.
옥, 왼 하나? 이거 오른도 갈 것 같은데?
가는 중.
오, 아, 오, 어, 맞지? 맞지요? B? Last 비위? 나르샤 비위. 옥, 옥 위. 아, 퍼킹. 아, 뭐야. <laughs> 시위.
시위, 시위.
아, 진짜 일자. 아, 오겐, 오겐. 오, 아!
와.
와, 내 눈. <laughs> 아, 내 눈.
버퍼링이요? 아, 버퍼링 걸려요?
걸려?
아, 어떡해. 이거 비 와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씨, 비 와서 그런 거 같은데. 좀비가 안 끊기는데? 아, 아니 근데 이거 게임이 끊겨. 뚝뚝 끊기는데?
게임 자체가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하긴 해.
응. 오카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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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프레임 드랍을 버리기 말과 동시에.
정면 쏴주세요. 아.
아이고.
<laughs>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요?
어, 아예 검은 화면이야.
큰일이네. 아, 진짜?
응.
어째서? 잠깐만.
다시 틀까?
아니, 보이는데?
이거 끝나고?
아, 진짜? 아, 거짓말, 거짓말 뭐야?
어, 그래? 나는 로딩.
잘 보이는데?
어, 됐다. 보인다. 다시 보인다.
<laughs>
화려한 좀 키읔?
아, 잠깐만. 아, 끊기네. 끊긴다.
응응응.
끊긴다. 아, 그렇네. 어떡하지? 잘 보이는데?
방송을 좀 더 다시 켜볼까? 이거 끝나고?
어어. 아, 이거 비 때문에 그런가? 아, 잠깐만.
그럴 수도 있어.
아, 끊기네. 끊긴다.
아래 하나?
응응. 잠깐만. 아, 또 끊겼어, 이거 방송. 아, 뭐야, 비위 뚫렸어. 뭐해? 방송 보고 있었는데. 나이스.
어, 나이스. 아래 하나?
오케이. 위 하나? 위 하나, 옥대기 하나인 것 같아.
아래 그 케빈이?
응응.
아래 둘?
오케이. 위 하나 빠졌어. 어디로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옥 정면.
아니,
잠깐만, BR 있어?
피아리, 피아리.
가는 중. 오케이.
하나 더.
하나.
아니, 와, 친구, 친구.
라스트 어디지?
어디? 아, 피아리. 어이?
어, 나이스. 뭐야?
Nice.
아, 큰일 났네, 이거. 왜 이렇게 끊기냐? 기달.
OMG.
아, 뭐야, C 갔어?
어, A 가면 돼.
아, 너무 늦었다.
B 하나?
오케이, 나 손비 가야지. 이걸 막는다고? C 가는 중. 어, 이게 부신다고? B 가는 중.
어, B할 수 있나?
<laughs> 아, 잠깐만. 왔어, 왔어. Come on.
가는 중.
위로, 아니, 아래로 오면 돼.
아래 가는 중. 펑.
펑.
나이스. 아싸.
예이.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어, 예.
왜 이렇게 끊기지?
그러게.
네. 이거 잠시 껐다 킬게요.
넹. 누가 방송인이 돼가지고 버퍼링 하나도 통제를 못합니까? 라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그렇게 말하면 또 섭하지. 이거 왜 안 된?
누구야? 계속 멈춰요. 민지님의 나이처럼 계속 진행돼야 하는데.
아, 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잠깐, 한 번만 껐다 킬게요.